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저는 몇 주 동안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대주제를 가지고 그 말씀 속에 연관된 그 본문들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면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말씀을 들으신 예수님은 두 번째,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때 베드로가 주님 앞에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여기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 그런데 사실 이 고백 자체도 그것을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 고백 자체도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갖게 된다고 하는 것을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그 어떤 대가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다. 여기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요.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저는 크게 세 가지 대지로 나눠서 말씀을 연결하여 계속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구약 성경에서 히브리어로 메시아라 이렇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특별히 사역을 감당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세 부류의 사람입니다. 왕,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와 사람들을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제사를 드리는 데에는 크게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첫째, 성전, 두 번째, 제사장, 세 번째, 제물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 가지를 자신이 완벽하게 이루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저는 첫 번째 성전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이 시대에 우리의 신앙의 생활 속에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그 영적인 의미는 무엇인가, 우리가 오늘 합독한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전하고 있습니다.
성전하면 우리가 구약의 솔로몬에 의하여서 지어진 바로 그 사십육 년이라고 하는 세월 동안에 걸려 세운 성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 전적인 간섭 속에서 지어진 아주 크고 아름다운, 그것도 구별되어져 있는 성전이었지만 하나님이 누구의 손으로 지으셨어요? 사람들의 손이지요. 그런데 유월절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이 그 성전에 올라갔더니 그 성전에서 희귀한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져 있는 제물들을 하나님 앞에 정성스럽게 드려야 할 그 제물들이 종교적인 지도자들, 특별히 제사장들과 결탁한 상인들이 이문을 남기기 위하여서 제물들을 흠 있는 것으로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을 가져다가 팔고 돈을 바꾸고 그리고 모든 재물을 통해 이문을 남겨 자기의 그 욕망을 채우는 이러한 모습이 주님으로부터 의분을 갖게 하여서 결국 어떻게 주님이 이 문제를 대하시는가 하면 요한복음 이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셔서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며 상을 엎으셨다 하심으로써 예수님이 성전을 깨끗 오늘 이 깨끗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빗자루로 쓸어내서 젖은 수건으로 먼지 묻은 것을 깨끗하게 닦아서 이런 의미가 아니라 어떤 의미라고요? 정화라고 하는 그 단어를 제가 사용하였습니다. 이 정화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전의 본질 회복, 바로 이 회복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깨끗하게 한 오늘 이 성전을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세우려고 하시는 그 예수님의 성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참된 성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속에 보면 이 장 이십일 절 우리가 합독한 내용이죠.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니라. 이미 사십육 년 동안에 세워진 그 성전은 사람들에 의하여서 지금 어떠한 상태에 놓였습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나타나야 할 성전이 사람들의 욕심으로 인하여 이미 더럽혀져 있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아니라 사람들의 탐욕이 성전을 완전히 더럽혔습니다.
결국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그 성전을 헐라, 헐라. 오늘 이 말씀이 정말 무서운 경고이면서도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참 성전을 내가 일으키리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지금까지 드린 그 모든 말씀 속에 핵심이 되어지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신앙이 회복되지 아니한다고 하면 우리도 어떻게 보면 예수님 당시 예수님이 보았던 그리고 예수님께서 허물라고 하는 그러한 참혹한 모습의 성전, 그러한 모습의 예배자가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 이 성전을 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참의 반대는 뭡니까? 예수님이 참 성전이라고 그랬죠. 참의 반대는 뭐죠? 가짜죠. 가짜 성전을 헐라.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실 표적, 그들은 예수님에게 표적을 보여달라 라고 얘기하는데 그 보이실 표적은 가짜 성전, 죽은 성전이 허물어지는 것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성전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속죄와 구원이 없는 거짓 성전이 무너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나긴 세월 동안 사람들의 노력에 의하여서 세워졌지만 성전의 본질이 이미 사라지고 그 본질이 세워지지 아니하고 무너졌다고 하면 그 성전은 가짜라는 겁니다. 성전의 본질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죠. 그 첫째가 뭐죠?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제물들은 그 제사에 쓰여질 제물로서 제물을 드리는 그 사람을 대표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자신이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어 나오는데 자기의 모든 죄를 내려놓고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구속을 받고 구원을 받는 것. 이게 성전의 목적이지요. 두 번째, 자기의 희생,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와 축복에 대하여 하나님 부르신 그 부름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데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과의 교제, 교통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들 가운데 임하게 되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그 어떤 하나라도 빠진다고 하면 성전의 그 의미를 벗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복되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성전에서 본 모든 돌아가는 일들을 보면 거기에는 하나님 자체가 안 계셨다는 얘기죠. 하나님을 이용한 자기들의 이익을 남기고자 하는 사람들의 욕망으로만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허물어라. 이것 부셔라. 이거 깨어버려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성전, 장사하는 집이 되어져 버린 성전, 기도가 없는 성전은 허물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짜 성전을 우리가 보고 우리가 그 안에서 예수님께서 이천여 년 전에 보셨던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서는 안 되죠. 우리 하나님의 그 제단에서 그런 모습이 나타나서는 안 되지요. 그 모습이 어떻게 해요? 헐어져야 된다. 무너져야 된다. 그것이 깨어져야 된다. 그래야 참된 성전, 예수의 성전을 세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누군가로부터 복음을 전해받았을 때 내가 그때 받았던 그 하나님의 첫 사랑, 첫 은혜, 첫 헌신, 이게 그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변질되어졌다고 하면 변질되어져 있는 그것을 허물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첫 하나님의 사랑, 첫 은혜, 첫 헌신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참 성전, 우리가 다시 그 안에서 세워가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성전을 본문은 우리에게 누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두 번째로 예수께서 일으키시는 성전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에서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성전이란 예수님이 일으키는 성전입니다. 사람이 일으키는 성전이 아니에요. 사람이 만들어내는 성전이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교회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교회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교회를 지키세요. 그 예수님께서 교회를 주장해 가셔야 돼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그 교회를 이끌어 가셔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빠져버린, 예수님이 없는 오늘 그 교회를 붙들고 그것이 자기 인생이고 자기의 생명이라고 착각하고 신앙의 생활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많아요. 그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예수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빠져버린 성전은 성전이 아니라 건물에 불과한 겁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구속, 구원이 있을 턱이 없습니다. 여기에서의 헌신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충성이 아닙니다. 자기 만족이지요. 그러니 하나님과의 교제와 교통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기쁨도 평안도 없지요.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성전은 예수님이 일으키셔야 돼요. 성전은 예수님이 세워가야 돼요. 성전은 예수에 의하여서 움직여야 돼요. 예수님입니다. 성전은 내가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회개의 역사를 통해 구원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기 위해 주시는 성전입니다. 더군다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성전을 주시기 위해서 스스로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자신이 제물이 되어서 우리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러면 십자가 성전이 무엇입니까? 역대상 칠 장 십사 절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니라. 십자가 성전. 예수님 성전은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나오는 모든 자를 기쁘게 받으시는 성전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성전은 용서의 정신, 사랑의 성전입니다.
나오기만 하면 은혜를 경험하고 생명을 경험하는 그러한 성전입니다. 그러한 성전을 주시겠다라고 주님께서 친히 자기 자신이 성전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렇게 성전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으로 여기 영영이 있게 하였음이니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보이는 성전을 위해서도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독생자 예수님을 통해 세워진 성전은 어떠하겠습니까? 예수 성전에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눈과 마음을 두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야 할 성전이 바로 예수 성전입니다. 그런데 성전은 있는데 예수님이 안 계세요. 성전은 있는데 예수님이 없어요. 성전은 있는데 예수가 빠져있는 비어있는 성전이에요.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가 빠져있는 성전은 나의 이익과 목적을 위한 장사하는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가 빠져있는 성전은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도하는 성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가 빠져있는 성전은 예수님이 일으켜 주신, 예수님이 세워가는, 예수님의 중심이 되어지는 그러한 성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주위에 보면 이러한 예수가 빠져있는 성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됩니다. 나의 이익과 목적을 위한 나를 내세우고 파는 성전은 내가 아닌가? 회개 역사가 일어나는, 기도하는 그러한 성전인가?
예수님이 일으키시고 예수님이 인도하시고 예수님이 이끌어가는 그러한 성전인가? 오늘 이 예수의 성전을 통하여 나는 감격하고 있는가? 나는 감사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가? 정말 참 성전이신 예수 성전 안에 나는 어떠한 위치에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내려놓고 검토하는, 그래서 예수 참 성전의 한 부분이 되어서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준비하며 우리 주님께 영광 올리는 그러한 신앙의 생활이 우리들 속에서 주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성전이 참 성전입니다. 예수님이 허물라고 하는 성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뒤엎어 버리는 성전이 되어서는 안 되죠. 참 성전, 예수의 성전. 그러한 성전을 기쁘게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줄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